샬롬, 오늘은 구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금세 한 주의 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빠르게 지나가는 시간 속에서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오늘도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다니엘 구 장에서 십 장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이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는 선지자 예레미야의 예언을 다니엘이 깨닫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이스라엘의 회개와 회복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죠. 그리고 나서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칠십일 회에 관한 예언을 받습니다. 또한 바사왕 고레스 삼 년경에 다니엘이 힛데겔 강가에서 본 환상이 기록되어 있는데, 다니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환상을 통해서 장차 임하실 구원자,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선포하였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말씀 가운데 다니엘 구 장 십구 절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구 장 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다니엘은 예레미야의 예언을 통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칠십 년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그 즉시로 무엇을 합니까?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기도와 간구를 드립니다. 그의 기도와 간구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한 회개이며 구원 약속에 대한 성취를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누구이기에 이스라엘을 위해 이토록 기도와 간구를 했냐는 것입니다. 심지어 말씀을 읽다 보면 다니엘은 동족이 지은 죄를 마치 자신의 죄처럼 여기며 하나님께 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왕이었습니까? 아니면 제사장이라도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다니엘은 이토록 행동한 것입니까? 사실 당시 이스라엘의 문화적으로 볼 때 국가와 민족을 대신하여 죄를 고백하는 행위는 지도자들에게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전통과도 같았습니다. 이는 당시 개인보다 공동체를 더 우선시했음을 보여주는 문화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현대사회는 철저한 자기중심적 사회입니다. 문제는 교회나 성도들 역시도 이 분위기에 휩쓸려 개인의 문제에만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과 같이 공동체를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교회를 넘어 한국 교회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진심 어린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또한 여러분의 교회와 한국 교회를 고치시고 회복하시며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개인의 문제를 넘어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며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와 도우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은 점점 자기 중심적으로 바뀌어갑니다. 공동체가 어찌되었건 신경 쓰지 않고 개인 중심적으로 바뀌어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만큼은 다니엘과 같이 내 나라를 위하여, 내 민족을 위하여, 또한 한국교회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또 그들의 죄를 자신의 죄로 여기며 회개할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니엘과 같이 공동체를 위하여 헌신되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넘쳐나게 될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